아빠는 원래 우리한테 관심도 없었거든. 근데 어느 날 새엄마라는 여자를 데려오더라. 그때 고등학생이었던 형은 그날로 바로 짐 싸서 집을 나가버렸어. 나만 덜렁 남겨두고 말이야. 나 그때 형 진짜 많이 원망했다. 나도 무서운데 나도 데려가지. 혼자 살겠다고 도망친 형이 너무 미웠어. 그때부터 내 삶은 진짜 지옥이었지. 아빠랑 새엄마는 나를 투명인간 취급했어. 밥은커녕 구박만 안 받으면 다행이었고 집안일은 다 내 차지였어. 안 되겠다 싶어서 학교 끝나면 바로 편의점, 식당 알바 전전하면서 미친 듯이 돈을 모았어. 오로지 이 집을 나가겠다는 생각 하나로 버틴 거야. 근데 세상이 참 만만치 않더라. 몇 개월을 뼈 빠지게 모았는데 내가 갈 수 있는 곳은 창문도 없는 일 평짜리 고시원이 전부였어. 짐 싸면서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. 내 인생은 왜 이 모양일까 싶어서. 그때 갑자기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오더라. 받아보니까 형이었어.
야, 지금 당장 형이 보내준 주소로 나와.
어안이 벙벙해서 찾아간 곳엔 얼굴이 반쪽이 된 형이 서 있더라고.
형 얼굴이 왜 이래? 이게 다 뭐야?
형 손을 봤는데 굳은 살에 상처투성이인 거야. 알고 보니까 형 나 버린 게 아니었어. 나 데려오려고 노가다판 구르고 밤에는 잠도 안 자고 배달 뛰면서 십 원짜리 하나 안 쓰고 돈을 모았던 거야. 나랑 같이 살 진짜 집 구하려고. 형은 나를 버린 게 아니라 나를 구할 준비를 하고 있었던 거였어. 나 지금은 형이랑 그 집에서 같이 살아. 이제는 더 이상 찬밥 안 먹어. 형이 해준 따뜻한 밥을 먹을 때마다 생각한다. 세상이 다 등을 돌려도 내 편은 반드시 있다는 걸.